자, 안녕하세요. 송기사입니다. 이번 영상 55 형귀 샘슨입니다. 여러분들이 힐다를 가지고 있다라고 한다면 프레아 대신에 힐다를 넣으시고 그 다음에 베른하르트 대신에 그 비병 영웅을 가지고 오시면 됩니다.
どうかし ましたか？
왜냐면 형귀강선 같은 경우는 비병 영웅한테 1순위로 형귀강선을 쏘기 때문에 비병 영웅으로 형귀강선 어그로를 끌어주시면 되거든요.
ご命 令を。どうかしましたか？これでいいですか？行きましょう。
그런데 저는 일단은 루크레치아 초절 문제로 인해서 베르나르트를 가지고 왔으니까 베르나르트가 형귀강선을 맞아줄 거예요.
ご命令。正しい選 択をしたわね。これが私の信じる心です。
그런데 베르나르트는 형귀강선을 맞으면 한 방에 죽더라고요.
正 しい選択をしたわね。
제가 지금 베르나르트 스펙이 부족한가 봐. 하긴 44레벨이 55레벨을 깨니까 부족하겠죠. 그러다 보니까 나중에 가면은 루크레치아는 베르나르트 초절을 받지 못하면서 생활을 하게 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ご命令を。まあ。これが私の信じる心です。
우선은 힐을 해주고 그 다음에 기병지휘관 잡아줍니다.
正し、人形。
그리고 위치를 바꿔주고요.
あいつの頼みは聞ける？
그리고 펄스를 리아나한테 걸어주도록 할게요.
人形。あいつの頼みは聞ける？
그리고 다가가가지고 기병을 때려줍니다.
どうかしましたか？
그리고
どうかしましたか？
창친.
すみません。
어차피 뭐 루크레치아가 공격을 받는다고 하더라도 부활이 있기 때문에 상관이 없죠. 베르나르트는 하늘나라로 떠나버리셨고요.
はい。お？
그러면 탄생의 빛이 올라가면서 보병지휘관 한 대 때려주고요.
人形。はい。
그리고 리아나가 힐을 해주고 루크레치아의 발자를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人、思考、そして人形。あいつの頼みは聞 ける？
그리고 그냥 어둠의 낫으로 피를 살짝쿵 채워주도록 하죠. 그리고 올라가도록 합시다.
どうかしましたか？
이게 형기강선을 좀 맞고 견뎌줄 캐릭이, 그러니까 맞고 견뎌줄 녀석이 필요한데 어우 죽어버려가지고 그게 없어가지고 지금 현재 슬픈 상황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죠.
ご命令を。まあ。正しい、はい。正しい選択をしたわ ね。
우선은 대기를 누르고요. 그 다음에 펄스를 프레아한테 걸어주도록 할게요.
ご命令を。行きましょう。
그리고 탄생의 빛은 강화 버프를 걸어주고 그 다음에 프레아는 초절을 쓰면서 저 샘슨을 데리러 올게요.
来なさい。はい。どうかしましたか？どうかしましたか？これで いいですか？はい。
너 일로와. 시전하겠습니다. 일로와.
これが私の信じる心です。
광역 쉴드까지 걸어주고요. 저 샘슨 같은 경우는 이동 거리에 따라서 피해량이 증가하기 때문에 프레아가 하늘나라로 떠나버렸습니다. 다섯 번째 턴에는 얘가 공격 범위 안에 안 있으면은 형귀광선을 쓰는 거고, 공격 범위 안에 있으면은 형귀광선을 쓸 때도 있고 평타를 때릴 때도 있어요. 어쨌든 우리는 열심히 패자.
はい。
열심히 패보도록 합시다.
正しい選択をしたわね。
저는 근데 이거 팰 때 여러분들 좀 캐릭터를 다 떨어뜨려 놓으면서 패세요. 왜냐하면 형귀광선을 만약 쓰게 된다면 같이 맞으면 기분이 나쁘잖아요.
人、思考、そして正しい選択をしたわね。
같이 맞으면 기분이 나쁘기 때문에 떨어뜨려 가지고 패해 주시면 형귀광선을 쓰더라도 한 명만 깨꼬닥 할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그냥 탄생의 빛이 깨꼬닥을 했네요.
ご命令を。正しい選 択をしたわね。
하필이면 마이 공격력 버프 요원을 일단은 샘슨 때려주고, 그 다음에 그냥 위치 바꾸기로, 왜냐하면 또 이번에도 형귀광선이 날라올 수도 있으니까 위치 바꾸기로 루크레치아는 이쪽에 놔두고 그 다음에 이렇게 때리죠. 근데 잡혔네. 어쨌든 여러분들 화이팅. 마딜러가 미래다.